시작 부분, 속도, 스타일, 사운드 이세 가지를 한 번에 느끼고 싶다면 오늘 소개할 이 차가 바로 당신의 꿈의 자동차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도로 위에서 시선과 귀를 동시에 사로잡는 머신 600Z20을 리뷰해 볼게요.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볼까요? 600Z20은 공격적이면서도 미래적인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에요. 프런트 그릴은 대담하고 LED 헤드라이트는 날카로운 스포티함을 보여줍니다. 대형 알로이 휠과 유려한 에어로 다이내믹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퍼포먼스 타다운 존재감을 완성했죠. 후면에는 듀얼 배기구와 슬림한 테일 라이트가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한마디로 프리미엄 감성입니다. 부드러운 가죽 시트, 엠비언트 라이트, 디지털 대시보드, 모든 요소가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빠르고 직관적이며 스티어링 휠 컨트롤 덕분에 운전 중 조작도 간편합니다. 드라이버 중심 설계로 스포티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죠. 퍼포먼스는 이 차의 진짜 매력 포인트입니다. 강력한 터보 차지 엔진이 탑재되어 0 오른쪽 화살표 시속 100km 가속을 단몇초 만에 달성합니다. 서스펜션과 핸들링은 안정적이고 부드러워, 부심이든 고속도로든 자신감 있게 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엔진 사운드. 깊고 묵직한 카레브 사운드 가 600Z20의 정체성을 완성시킵니다. 가격은 트림과 엔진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성능과 사양을 고려하면 가성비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이 e 클래스의 차량 중에서는 확실히 경쟁력 있는 선택이에요. 스타일, 편안함. 퍼포먼스, 이세 가지를 모두 갖춘 차를 찾고 있다면, 600Z20은 꼭 시승해봐야 할 모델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600Z20의 사운드 어떻게 느끼셨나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강력한 자동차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자동차 불. 다시 다시 다시, 원하면 이 스크립트를 한국어 내레이션용으로 자연스럽게 조정된 버전으로 만들어드릴까요? 예, 멈춘 타이밍, 감정 강조 포함, 훅 시작 부분, 속도, 스타일, 사운드, 이세 가지를 한 번에 느끼고 싶다면 오늘 소개할 이 차가 바로 당신의 꿈의 자동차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도로 위에서 시선과 귀를 동시에 사로잡는 머신 600Z20을 리뷰해 볼게요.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볼까요. 600Z20은 공격적이면서도 미래적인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에요. 프런트 그릴은 대담하고 LED 헤드라이트는 날카로운 스포티함을 보여줍니다. 대형 알로이 휠과 유려한 에어로 다이내믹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퍼포먼스카다운 존재감을 완성했죠. 후면에는 듀얼 배기구와 슬림한 테일라이트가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한마디로 프리미엄 감성입니다. 부드러운 가죽 시트 앰비언트 라이트, 디지털 대시보드 모든 요소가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빠르고 직관적이며 스티어링 휠 컨트롤 덕분에 운전 중 조작도 간편합니다.